현진아!
어, 언니 왔어?
얘가 사람 온지도 모르고.
<laughs> 어, 잘 지냈지?
일찍 왔네? 어, 어떻게 일은 잘 돼가?
너무 잘 되고 있지.
아, 그러셨어요? 수민이는 공부 잘하고 있어?
수민이?
음.
음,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있다니까 하라고 할까 생각 중인데 잘 모르겠어.
야, 너 그러다 큰일 나. 내년이면 고등학생인데.
그래도 하고 싶은 거 있는 게 좋잖아. 난 그렇게 하지도 못했는데.
예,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어떻게 먹고 살고 어떻게 대학 가니? 그런 건 대학 가서 하라 그래. 지금은 해야 되는 것부터 해야지. 너 자신 있어? 수민이 불러서 한마디 해.
그래야겠지?
음, 내 말대로 해.
어, 수민아.
엄마!
연습 중이야? 언제 끝나?
이제 다 끝났어. 아, 오늘 완전 대박! 저번에 말한 지훈이 있잖아. 걔 연기 완전 쩔어!
<laughs> 그랬어? 오늘 엄마가 할 얘기 있는데 일찍 올 수 있어?
아, 알았어. 아, 그리고 승우 조명까지 완전 죽여.
<laughs>
우리 공연 대박 날 것 같아.
알겠어. 좀 이따 만나.
어, 나 수학 끝났어. 영어 가는 중이야. 안다고. 나 고등학생인 거 안다니까?
수민아, 엄마도 자신은 없어. 하지만 믿고 싶어. 어릴 때부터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행복한 널 보면서 엄마도 행복했거든. 앞으로도 네가 만들어갈 이야기들을 계속 지켜보고 싶어.
엄마 뭐해?
깜짝이야.
<laughs> 우리 오늘 연습 완전 끝내줬어. 엄마, 할 얘기가 뭐야?
음, 그거? 그 대박 공연? 응. 엄마도 꼭 보여줄 거지? 김수민 감독님.
당연하지. 아, 나도 치킨 먹고 싶다.
나도 치킨 먹고 싶다.
맛있는데. <laughs>
세상이 말하는 것들보다 하고 싶은.